흥농TV입니다. 오늘은 마늘 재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요즘 난지역 마늘은 이미 파종을 하고 나서 20일 지나보신 분도 있고 지금 파종하시는 분도 있고 또 이제 서산종이나 의성종, 단양 마늘은 이제 이달 말 11월 초에 이제 심을 텐데, 그래서 일단은 뭐 심었던 안 심었던 간에 흥농 4종 세트 농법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흥농 4종 세트 농법은 환경도 살리고 땅도 살리고 저탄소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는 자재고요. 마늘 재배하시는 분들은 이제 기존 재배하는 데다가 땅 살리기 유기질을 이제 50평에 한 포 넣으시고, 종구 소독은 이제 엑스칼리버 골드를 갖고 이 한 봉 갖고 물 200리터에 희석해서 마늘 종자 등록된 약재 큰나락이라든가 디메토라든가 물 200리터에 희석해 갖고 1시간 내지 2시간 침종했다가 물 건져서 파종하면 되고요. 월동 전에 이제 FA-100하고 하나로뚝은 이제 냉해 동해를 방지해주기 위해서 난지역 마늘에다가 월동 전에 한 2번 정도 살포해주면은 동해, 냉해 피해를 줄일 수 있는 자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늘 재배 기술인데, 이제 마늘은 이제 파종 시기도 이제 물론 중요하지만은 이제 토양 관리, 토양 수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진밭에다가 심어 놓으면 이제 활착이 잘 안 되고요. 또 생육기에 이제 영양생장을 이제 생식생장일로 바꿔주는 역할도 해야 되고, 시비 조절을 또 잘 해주셔야 벌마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오질 않고요. 특히 논에다가 심으시는 분들은 이 배수 여기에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병해충 방지는 뭐 기본적으로 잘 해주셔야 되고요. 이 마늘도 이제 재배할 때 이 엽면적 확보가 잘 돼야 이제 균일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광환경이 개선이 되고요. 그래서 이제 크기라든가 숙기, 고품질, 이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균일도죠, 균일도. 그래서 상품성 있는 마늘이 70% 이상 나와야 상품성 있는 마늘 농사를 짓고요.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 난지형 같은 경우는 이제 뭐 8kg에서 심지어는 뭐 12kg까지 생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하시면은 이제 단위 면적당 이제 생산량을 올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늘 재배는 이제 흥농 4종 세트 농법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단위 면적당 생산량을 많이 올릴 수가 있습니다. 마늘을 이제 파종하기 전에 이제 종자를 이제 쪽불리기를 잘해서 이제 크기별로 심는 게 좋습니다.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이제 경엽에 의해서 이제 처지는 마늘이 많이 나오니까 이제 쪽불리기를 잘 해주셔야 되고요. 이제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희석을 할 때 물 200리터에다가 엑스칼리버 한 봉, 또 큰 나락, 또 이제 밭에다가 심으시는 분들이 이제 선충이라든가 응애 피해를 막기 위해서 디메토라든가 이런 거를 같이 혼용해서 이제 제가 여기 이것만 썼을 때 20, 30분만 해도 되지만은 농약하고 같이 했을 때는 1시간 내지 2시간 정도 침종했다가 건져서 심으시면 됩니다. 하루 저녁만 지나도 이제 뿌리가 나올 정도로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엑스칼리버 골드는 이제 발근 촉진 효과도 있고 토양에 들어가서 질소를 고정시켜서 성장기 내내 마늘 수확할 때까지 이제 효과가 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또 땅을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이제 땅을 살릴 수 있나? 그런데 이제 마늘의 연작장애로 이제 피해가 크게 나타나는 게 이제 병균병에 토양의 산성화, 미량요소 결핍, 토양 미생물에 인한 문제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이 땅 살리기 유기질은 이제 우리 기본 재배하시는데 300평당 6포 정도를 넣으시고 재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평당 500원으로 땅도 살리고 이제 작물의 연작장애도 해소해주고 토양에서 나타나는 토양병, 탄저, 역병 이런 병으로부터 이제 보호를 받습니다. 특히 이 땅 살리기 유기질은 이제 효모균이 접종되어 있는 비료이기 때문에 우리 하시는 농사 지시는 분들이 기존의 퇴비하고 같이 사용하게 되면은 그 퇴비도 4개월 내지 6개월 갑니다. 이렇게 이제 미발효된 퇴비를 쓰게 되면은 첫 번째 이제 가장 문제되는 게 뭐냐? 해충을 불러들이는 거죠. 특히 마늘 재배에서는 이제 가장 문제되는 게 고자리 피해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잘 발효된 퇴비를 쓰시고, 그렇지 않으면은 제 땅 살리기를 이제 50평에 같이 쓰게 되면은 이 퇴비도 4개월 내지 6개월 동안 지속이 됩니다. 특히 땅 살리기 유기질을 이제 토양에 살포하게 되면은 비 오면 질뻑거리고 마르면 호미끝도 안 들어가는 토양도 이제 부실부실해져 갖고 좋고요. 특히 마늘 캣에 흙이 달라붙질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비가 잦은 비 때문에 이제 밭갈이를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땅 살리기를 뿌려놓고 비가 와갖고서 저기 한다 그러면은 땅 살리기 뿌린 데는 5일만 지나도 들어가서 노타리 칠 정도로 됩니다. 그리고 트랙터 바꾸에 첫 번째는 이제 저기가 달라붙질 않습니다. 흙이 달라붙질 않죠. 그리고 이제 또 가뭄이 심한데 특히 단양 지역이라든가 이제 이런 지역에 산골에서 이제 마늘 심는 데는 이 가뭄 방지제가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이게. 이 가뭄 방지제를 이제 산골 지역 같은데 이제 스프링클러라든가 점적 관수를 할 수 없는 지역은 50평 내지 100평에다가 1kg를 뿌려주게 되면은 토양의 수분을 머금고 있다가 가물을 때 마늘에다가 공급해줘 갖고 가뭄을 억제시켜주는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마늘밭이라든가 생강밭, 고추밭에 많이 들어가고 있는 자재이기도 합니다.
이 마늘밭은 이제 흥농 4종 세트를 이용해서 경북 군위에서 오늘 보내온 사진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심은 지 한 20여일 좀 넘었는데 아주 잘 났습니다. 이 농가는 이제 흥농 4종 세트를 이용해서 기빌로 땅 살리기 50평에 하나, 종자소독은 이제 엑스칼리버를 했고요. 또 이제 앞으로 10여일 후에 이제 FA-100하고 하나로뚝을 이제 혼용해서 이제 두 번 정도 월동 전에 살포할 계획입니다. 이 마늘 농사에서 흥농 4종 세트 농법으로 하게 되면은 파종 후 한 달만 지나도 뿌리가 확연한 차이가 납니다. 이렇게. 이제 무철이고 철이고 뿌리 굵기도 틀리고 숫자도 많습니다. 그래서 월동 전에 이제 뿌리 확보를 얼마만큼 했느냐에 따라서 겨울철에 냉해, 동해로부터 피해도 줄이고 또 수확기에 수량이 이제 좌우가 됩니다. 이 고자리 파리 방제를 잘 해주셔야 되는데, 이 고자리 파리가 우리 밭에서 나타났다고 하면은 이미 이제 미숙퇴비로 인한 문제가 가장 큽니다. 그리고 이제 기빌로 토양살충제를 이제 충분히 뿌려주지 않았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이 유충이 이렇게 파고 들어가 버리면은 위에서 아무리 약을 줘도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연 한 3회 정도 발생되는데 1화기는 이제 4월 중순, 2화기는 이제 6월 상순, 3화기는 이제 9월 중하순서부터 이제 10월 상순, 11월 초까지 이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대개 보면은 이제 9월 달에 이제 난지역 마늘을 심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10월 달, 11월 초에 날씨가 따뜻해 버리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월동 전에 이미 부화를 해서 유충이 마늘 뿌리에 뚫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방제약제로는 이제 이런 약들이 나와 있으니까 철저히 방제를 해주시고, 이미 기빌로 넣었다 하더라도 미숙퇴비 돈 농가들은 마늘이 나와갖고 10월 하순경에 다시 한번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제 유충이 이제 파고 들어간 이제 피해 상태죠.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있고요. 이제 월동기 이후에 이제 고자리 방제 잎제 살포인데, 요것도 이제 우리가 이제 월동 후에 이제 3월 상순경에 이거를 이제 뿌려주게 되면은 좋은데, 이미 뚫고 들어간 것들은 효과가 없다. 그래서 예방 위주로 뿌려주는 게 효과적입니다. 요즘에 또 이제 흑색 썩은병이 이제 토양병으로서 이제 마늘에 가장 피해를 주고 있죠. 그래서 이제 생육적 온이 1도에서 최적 온도가 이제 22에서 24도 이때 이제 가장 많이 나타나는데, 요거는 이제 파종 후 2개월째부터 이제 수침상으로 이제 뿌리가 이제 부패하기도 하고, 빠르면 월동기부터 이제 황변된 잎이 이제 발견되기 시작합니다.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기빌로 이제 균핵탄이라든가 핵폭탄이라든가 이런 걸 뿌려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요. 더 이상적인 거는 마늘 파종하기 2달 전에 이제 바사미드 처리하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바사미드를 처리하게 되면은 토양에서 살균, 살충, 제초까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마늘, 이제 난지형 마늘은 이제 월동 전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하나로뚝 FA-100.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늘, 양파는 월동 전에 얼마만큼 뿌리를 확보했느냐에 따라서 수확량이 달라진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제 마늘밭에 11월 초, 11월 중하순경에 두 번 뿌려주시고 부직포를 덮여주게 되면 겨울철에 동해, 냉해로부터 많은 보호를 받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흥농 4종 세트 농법은 마늘 농사에 다수확을 하기 위한 농사입니다. 그러나 재배 기술이 없어도 되고 매뉴얼이 없어도 됩니다. 우리 사장님들이 하시는 농법에다가 추가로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4종 세트 농법을 썼을 때 땅살리기 50평에 하나 종구 소독하고 월동 전에 FA-100 하나로 뚝 두 번, 월동 후에 약주정마다 7, 8회 살포를 한다 하더라도 평당 한 1,000원 정도 이제 경비가 더 들어갑니다. 그러나 이제 마늘 같은 경우는 제 흥농 4종 세트 농법을 이용하면은 평당 1kg에서 3kg까지 이 수확량 차이가 납니다. 그럼 이거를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냐? 가장 중요한 거는 농가 여러분들이 대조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은 처리해 보시고 반은 처리 안 해 보시면은 대조구에서 생산량이 평당 적게는 1kg, 많게는 한 3kg까지도 차이 날 수 있는 농법입니다. 그래서 올해 꼭 한번 이미 심어 놓으신 분들은 이제 난지형은 이제 월동 전에 FA-100 하나로 뚝 두 번 살펴주시고, 또 이제 아직 심지 않으신 분들 한지형 마늘은 이제 소독서부터 또 땅 살리기를 기빌로 넣어 보시고 이렇게 해보시면은 꽤 확연한 차이가 날 것이니까 우리 농가 여러분들이 제 말만 믿지 마시고 꼭 한번 대주고 해보시면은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